이 시청자 세워주고 있잖아. 나중에 치킨 쏜대. 잘 되면.
나한테 많이 받아준다던데 한 50년 뒤에.
GG 이거 어떻게 바로 들어가는 겁니다 바로.
<clears throat>
뭐 브라크? 부타크? 뭐냐?
예? 뭐라고요?
잘 잘못 들었나?
브락.
다크요?
아 나이테븐 나이테븐.
5 seconds to insertion.
응? 빨개 하나 간다. 빨개 하나 조심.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빙계에서 내려왔었어.
들어가면 안 될 것
난 너가 2층 올라가길래 나 1층 사이트 들어갔는데.
같아.
흰게 위에 없죠?
네, 방금 내려갔는데 아직 몰라요.
가자 아마루.
위에 쿵쿵대긴 해.
야, 먼저 캠 봐줘, 이거.
들어가, 가봐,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없어.
많이 짧게 봐줘.
없어, 없어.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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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보고 있어.
가자 가자 가자.
출발.
간다.
서재 모른다.
가자 가자.
서재 모른다. 서재 몰라, 서재 몰라.
있다 있다. 빠빠빠빠.
빠야 하나. 서재 몰라.
아, 내가 밀어내줄게.
아, 나 서이 안 된다. 나 안 된다. 나 펌프 치는.
해곱게 하나 깼고.
Good.
뺐다.
어디야, 성하나?
아, 사이트 들어.
빠졌어, 빠졌어, 빠졌어.
됐어? 알았어. 뒷병 연다.
끈 10호?
위에 열었어. 어 열어.
열었어. 나오는 거 조심해.
일단 오른쪽으로 간다.
어, 에코.
오른쪽으로 간다. 짝방. 아, 나 다시 나왔다.
네?
에코 끝이네 그러면. 들어갈게요.
강하네.
됐다.
아 나이스 뺐다. 시간 없다 이제.
에코 짤, 에코 짤.
야, 간우 너, 야, 휴대폰 하나, 휴대폰 하나, 휴대폰 하나, 휴대폰 하나.
나이스. 오케이. 동아 이거 내려가야 돼.
나 그거 없어.
아, 아니, 이거 뒤쪽 뛰어야 되는데.
맞네, 맞대, 맞대. 사이트.
나온다, 나온다. 뛰지마, 뛰지마, 뛰지마. 그, 창틀, 창틀.
오른쪽 하나.
창틀, 창틀.
오른쪽 잡았어.
알았어.
들어갈게.
헤비.
사이드, 자판기, 사이드,
아 여기 엎드렸어. 핑. 핑 둘.
사이드 커피, 사이드 커피. 나이스.
핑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내 앞에.
잡아.
아, 나 slow.
오, 잠깐만. 돌아, 돌았다, 돌았다.
나이스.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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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오, 나이스.
Op 4 eliminated. Friendly mission success seconds.
여기요?
어, 나오는 거 봐줘야 돼 이거.
어. 아 근데 뭐 1층 와주려고 너무 밀어가지고 상관없어.
Proceed to bomb's location and defuse it.
풀모도 풀모.
필요 없어가지고.
안 나올 거야 근데. 가자.
나 어디로 밀어 그러면?
차고 가야지 너무 몽다니까.
저거 밀어야 돼.
야, 그거 깨줘라. 깨고 가자.
어, 밴드 있나 본데요, 하나?
CC창 깨줘요.
어, 잠깐만. 넘어갈게, 넘어갈게. 잠깐만 있어.
왜 밀어버릴 깔았어?
1층.
나 도망가 도망가 도망가.
아, 미라 딸피다.
와, 잡았다, 잡았다.
나이스 굿.
여기 있다.
어디에 있어요?
하나, 블루 계단 쪽에 하나 있다.
1층 2층은 없어요?
2층 아잠이 있어요.
1층에 둘.
1층에 둘.
야, 10호 10호.
반대에서 한번 밀어야 할 것 같은데.
내가 같이.
어, 반대로 밀어야 되나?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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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지 깨지 깨.
어, 내가 올라.
위에 있네. 2층 어디에요? 2층 라인 ping 찍어줘요.
나 이거 내가 그냥 정면에서 야, 옷 끌게.
빼요. 빼요. 아잠이 뺐어요. 차고 먹었다. 1층만 조심하세요.
오케이. 여기 아자미 동계 쪽, 동계 쪽. 동계 쪽 완마이야?
어, 아. 아, 열어놨네. 저건 좀 브리핑.
공사장에 하나 있다. 핑에.
나 들어와서 캐시로 들어갈게. 만도야 캐시로.
동계 쪽? 동계 한 나이스 굿.
만도야 캐시 잘 모르겠.
니가 잡아야 돼, 진짜.
One OpFor remaining.
잠깐만, 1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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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초.
1층에 하나.
설해봐, 설해봐, 설하면 돼, 설하면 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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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Is active. Protected at all costs.
중계 조심. 중계 차고. 차고인가?
잠깐만.
차고 같은데?
차고,
차고 보고 있어, 차고 보고
차고
차고 차고
차고, 차고.
차고.
있어, 차고 보고 있어, 차고 보고 있어.
차고 차고 차고.
차고다, 차고.
들어왔는데? 사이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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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트.
넘어 넘어 나이스 나이스.
뭐해, 뭐해.
나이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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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OpFor neutralized.
밀었다.
Mission success.
빌라 밀었네, 그래. 아, 못 잡았다. 두 명이야, 두 명.
블루롱?
블롱?
Long 내가 세고 있어. 숏, 숏, 숏.
라운지도 먹혔어 라운지도.
계단 쪽.
중계 드론 내려와. 블레치는 안 막아도 됐는데. 올라가서.
그니까.
트위치 있다.
드론 같은? 아닌가? 발인가 드론인가?
야, 여기 강화해버려라.
OpFor located a bomb.
막아버려라, 여기.
Protect it.
지금 막아야 돼, 일자장. 너 말이야, 정원아.
오토바이 해치 열리는 거 아니야?
응, 맞아요, 열려요. 중계 조심해서 드론 내려오고.
나 커버 좀.
Blue, blue 왔어?
Blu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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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ue.
Blue? 중계 내가 봐줄게, 캠으로. 근데 안 보이게 숨어있어, 너.
맞다 맞다 맞다.
정원아, 숨어있어야 돼, 너. 각이 잘.
지하 조심.
아, 나 근데 커버 해줘야 돼. Blue 좀 잘 봐줘.
블루 보고 있어.
근데 오토바이 올 것 같아가지고.
응, 그렇게 보자. 둘이 다 좋다, 각. Nice, 드론 하시게. 1분 남았다. 오도 한번 해치 drop 조심. Nice.
해치 drop, drop, drop.
해치 drop? 정아 죽지만 않으면 된다, 너가. 근데 정아이 죽으면 우리 진다, A. 중계 하나?
나 죽을 것 같아. 중계, 중계.
기다 기다.
중계? Nice, 기절. Nice.
Drop, blue, blue drop, blue
버텨봐, 버텨봐, 버텨봐.
들어가 들어가. 아,
drop, blue drop.
아, 동굴 하나, 동굴 하나, 동굴 하나랑 블루 하나.
Blue랑 동굴 다 나왔다.
블루랑 동굴.
나 blue.
정한이가 blue 잡고 카이드가 동굴 잡으면 돼.
아.
Nice.
One OpFor
잡아.
Blue.
remaining.
Last, last, blue, blue, blue. 인,
One friendly operator.
아,
사이트, 사이트.
어, 여기.
파이팅!
B 설중.
털인데.
어, 풀었다.
풀었다, 풀었다.
아이고.
딸필 거야.
오!
나이스.
Nice, nice, nice.
Nice!
OpFor
야, 지렸다.
나이스.
닭이라서 개잘 버틴다. 중 한 명이 그 올라오는 cam.
내가 보고 있을게. 네가 먼저 가야 되니까.
Smoke 올라왔네.
다 가죠?
어.
A bomb must be located and defused.
Bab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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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aby.
아, 없어, 없어. 그냥 들어가.
라이언 좀 한번 켜줘요.
나 이제 들어간다.
오케이.
You have located a bomb.
나이스.
오. 들어와 들어와.
Warden 있다, Warden. 무기고 Warden.
우리는 간섭 안 해요. 내가 깔게, 정원아.
아 이거 내가 그릴 테니까 봐봐.
스모크 사이트.
여기서 봐.
어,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응? 1층 뭐 있는데?
1층에 누구 있어요?
네,
보고 있어봐.
어, 있어, 보고 있어, 나.
1층에 뭐 있어요?
오케이. 라이언 한번 틀어주실래요?
Warden 앞에 조심. 게임방 조심, 게임방.
어, 이게 머리 아니야?
4 last operator standing.
Warden last 몰라, 위치 몰라. 무기고 조심해. 아, 무기 왔구나. 그러면은 흰 계단이랑 게임방 조심.
The defuser is now secured.
아이방 아닌가?
흰 계단 막았어, blue.
오!
Nice!
Nice.
OpFor neutralized. 5 seconds before insertion.
아닌가?
리전 짝타임.
없어 없어.
몰라요.
리전 짝타임이 갔다니까요?
내가 볼게.
몰라요가 아니라.
And defuse a bomb.
아.
큰타 아직 없어. 내가 보고 있어.
만두 외벽 전기 좀 깨줘.
오케이. 그럼 전기 먼저 깨러 가.
오, 무려.
남아 있고.
와마이.
그래서 나 한번 내가 봐줄게.
뭐, 계단에.
조심해, 리전 아직도 있어.
야, 얘
하나 보여.
개피 개피.
안 깰게 좀. 좀 깨주라.
어, 어떤 거?
많이 맞았다 리전.
아, 캠.
뺀다 리전.
아 이거 살짝 이게 어울 한번 뺄게.
리전 개피야?
한다? 봐줘 밑에.
어.
벽 경기 깼어?
어. 무기고 계단에 와봐. 무기고 계단 와봐.
오케이. 내 레펠 타줄게 무기고.
야 뒤에 온성 온다.
있다, 있다. 온다, 온다, 계단.
형 기다려봐.
야, 보고 있어.
드론이 한 번 더 해야 될 것 같아.
야 목이 스포.
어.
위인데.
1층에 형, 어 뭐야.
내가 뒤지키고 있을게.
로비캠 안 깼는데? 핑카님 로비캠 안 깨졌어요.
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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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깨스.
아, 위에 있음.
나 뒤지키고 있디. 니가 막 가.
무기고 클. 형 이거 열어줄 수 있나? 하나 남나?
나, 다 깼어, 다 깼어.
아니다, 1차장 다 강화했네.
혼자.
외벽에 딱 붙어있다 여기 핑.
큰타 밀어줘야 된다.
하나 더 쏜다. 스모크 두 개.
Op 4 last operator
나이스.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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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자.
standing.
잠깐만.
라스트 뭐야?
You have located
몰라, 그냥
안 보여.
the bomb.
몰라.
질러도 될 것 같은데. 나이스.
나이스. 째고 있다 소바랑 집게 쪽.
카이드로 바로 앞에 있고.
너는 어디로 갈 거야?
나 냉동고
어씨 하나 라스트 뮤트.
서버 해치 안 막혀있다. 오면 돼.
볼 필요가 없어.
2층 조심함, 2층 조심하면서.
쭉 가봐 드론.
이거 못 들어가.
아, 냉동 하나 째고 있다.
올라가 있나?
저는 페타 계단할게요.
아니, 올라가 있진 않아.
아,
아 있어요?
안 올라가 있어. 지금 안 본다. 냉동고 지금 이제 본다, 이제 본다.
아, 이게 맞네.
어디였어? 아씨.
Cover the defuser.
이거 왼쪽 벽.
The defuser has been recovered.
아.
로비 정문에 하나가 있었어. 아, 왼쪽에 없어. 일자장에서 오른쪽에 뮤트. 그러니까 바로 오른쪽 말고 그 로비 계단 쪽 문. 오른쪽. 오른쪽 조심.
기둥 쪽은 안 봐도 되는데.
아니!
아씨.
어.
아니, 거기서 뛰면 어떡해.
아니 아 이게 나 아씨 사운드 아직도 안 풀렸네.
아니, 아니, 사운드 플레이 문제가 아니라 거기서 뛰면 안 되지.
맞아. 사플 안 된다면 더더욱 뛰면 안 되지.
야 아예 제낄라 그랬지 저기.
Defuser is no longer in your possession.
오 놀래라.
너 1속이잖아. 존나 느리잖아.
일속인데 어떻게 제껴? 애쉬면 몰라. 애쉬면 몰라도.
아니, 나도 제낄라다 죽었어.
카이드 한 대. 다시
<laughs>
The defuser has been
돌 거야 이거.
그래서 보고 가라는 거야.
secured.
어. <laughs> 냉동고 한 번 더 가자 지금. 빨리 빨리 뛰어 뛰어. 아무도 없다 지금.
You have dropped the defuser.
저 들고 가세요.
냉동고 한 명 여기 있거든? 잡자 잡자. 빨리. 카이드 올라온다. 냉동고 천천히 ping 전진. 냉동고 전진 카이드 여기 ping. 여기 뒤에 이거 여기 여기 ping.
구조물 뒤에, 구조물 뒤에. 그냥 내려와서 긁으면 될 듯.
어 이거 5번 ping 구조물.
내려와서 긁으면 될 듯.
쏘면서 야 해치 열어봐. 어글 끌어봐. 야 얘들아.
Nice, nice.
해치 열어.
왜? 여기?
아
아니, 그 해치 말고 그 서버실 해치 안 막혀 있어가지고 열 수 있어.
아, 그래?
어.
1 Op 4 remaining.
Nice.
nice! 오른쪽이었어.
Last 오른쪽, 오른쪽. 예, 서버실,
그 로비
여기?
그 세탁실 쪽, 세탁실 쪽.
잠깐만 먼저 네가 뛰어가봐. 인간 드론 가자. 한 명 인간 드론에.
아니, 이거 어그로 끌어봐. 어그로 shotgun으로 어그로 끌어봐. 뚫어서. 아래 뚫어서 어그로 끌어봐.
없네? heal하고
이러면 위치 몰라. 이러면 위치 모름.
15 seconds remaining.
됐다.
어, 기둥, 기둥, 기둥.
왼쪽, 왼쪽. 기둥, 기둥, 기둥.
잡으러 가.
Nice.
나이스.
Op 4 neutralized. Mission successful.
다 뚫었다!